국회에 공포탄하고 그거를 준비를 해서 테러를 하러 갔다가.
타정총. 소지한 부분에 대해서는 총안법이라고 해가지고 그 부분은 저촉이 될 수 있는데, 그걸 가지고 간 목적이 뭔지, 죽이려고 그 소지를 따면은 살인미수가 될 거고.
총을 든 사람한테 정당방위가 될까요? 우리나라가 정당방위가 너무나 제한적으로 해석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당방위 인정 안 해준다. 정당방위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끝까지 보시면 실제 처벌 수위, 정당방위 범위, 목격자 비율 전부 알려드립니다.
일단 소지한 부분에 대해서는 총안법이라고 해가지고 총기 화약류 관리하는 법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간 목적이 뭔지, 죽이려고 그 소지를 따면은 살인미수가 될 거고,
테러 관련 법들도 걸릴 수 있고요. 당연하죠. 목적이 되게 중요해요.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 다릅니다. 이거 쉬운 예 들어볼게요. 살인미수. 살인미수인 경우에 가장 많이 주장하는 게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다예요. 흔히들 하는 변명이고요. 달라질 수 있어요, 충분히. 그 변명이 얼마나 논거가 있느냐에 따라서. 상황을 보고 하겠죠. 잘 안 받아들여지는 주장이기도 하지만 가장 많이 하는 주장이기도 하다.
그런 목적이 없었다고 해야죠.
실제 그렇게 해야 할 의사가 없었고 퍼포먼스용이었다. 그리고 실제로도 실패하지 않았냐. 내가 제대로 하려고 했으면 그렇게 허술하게 잡혔겠냐. 이런 얘기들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기구들도 사람을 해를 가하기에는 부족한 도구였다라는 걸 입증을 하는 방법도 있겠죠. 무엇보다 노인이라고 하면 노인의 힘이 얼마나 있었겠냐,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 생각보다 큰 차이가 나긴 할 거다. 진짜 뭐 적용법조가 다른다면 반 이상 차이도 나죠. 반 이상 차이뿐만 아니라 그냥 아예 혐의 인정 여부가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소지 자체만으로 처벌하는 부분은 생각보다 법정형이 세진 않고요. 그게 어떤 좀 중한 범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실행 착수가 돼서 미수로 처벌이 될 정도의 상황이었다면은 사실 형량에는 큰 차이가 없죠. 네. 정당방위가 현재의 부당한 침해에 대해서 본인을 이렇게 방위하려는 의사로 방위하는 경우인데, 총기라는 거는 사람에게 위해를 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면은 정당방위의 상황에 대한 요건은 충분히 갖춰질 수 있고, 그런 요건이 충분히 갖춰졌다는 전제하에 그 사람에 대해서 좀 과하게 방위를 하더라도 정당방위가 인정될 요소가 매우 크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정당방위가 너무나 제한적으로 해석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당방위 인정 안 해준다. 약간 미디어의 폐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정당방위가 인정되지 않은 사례들을 좀 자극적으로 소개하는 사람들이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들이 너무 분철해요. 요건들을 하나하나. 물론 중요해요. 어떤 요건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들은 중요한 요소긴 한데 그건 서면에서 글씨 볼 때 얘기고, 예를 들면 옛날에 집에 들어온 도둑을 그 빨랫대로 때렸다고 해서 정당방위가 인정 안 돼가지고 상해치사였나, 그걸로 인정이 된 경우가 있어요, 사례가.
우리 집에 쳐들어온 도둑도 때려잡는 것도 정당방위가 안 돼요.
근데 그 판례 자세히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도둑이 나이가 많고 가해자는 젊고요. 건장한 청년이고, 들어온 건 잘못됐죠. 도둑이 그렇게 들어온 건 잘못됐는데 도둑이 이제 발견되고 폭행을 당하기 시작해서 사실은 저항을 포기하고 도망갈라 그랬어요. 도망간 사람을 붙잡고 뒤에서 때리고 넘어진 사람을 계속 밟고 때렸어요. 의식을 잃었는데도. 그래서 버린 거거든요. 근데 그것까지 정당방위를 인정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정당방위가 있는 요건이 필요가 없어. 어떤 사람 버린 다음에
제가 먼저 나 때려가지고 정당방위 한 거예요.
타인에 대한 폭행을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미디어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아, 도둑 때렸더니 정당방위 인정한대. 이래버리니까 우리나라 법이 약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법 엄청 센 편입니다. 엄청 세요. 대륙법계 국가에서 가장 센 편입니다, 우리나라 법이. 미국에서 100년, 200년, 300년 이렇게 때리잖아요. 형량거래 되는 나라고요, 얘네들은. 교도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돈 좀 있으면 금방 나와요. 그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 그래서 정당방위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 법은 상식의 최소한이에요. 그러니까 상식선으로 갑니다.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총을 든 사람한테 정당방위가 될까요? 라는 거는 당연히 되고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엎어뜨려서 뒤통수 때려도 정당방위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총 다 채워놓고 제압이 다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때리는 거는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다 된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셔라. 근데 그건 있어요. 결국 사람이 다 자기 기억대로 가거든. 그래서 의뢰인 중에
우리나라 정당방위가 깐깐해요. 이 정도는 정당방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의뢰인들을 객관적으로 보면은 본인도 심하게 때린 경우들이 많아요. 폭행 사건만 하더라도. 객관적으로 보실 눈은 필요하다. 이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